이쪽이신가요? 어, 여기군요. 여기 아니고. 잠깐만. 혼란스럽다. 길이 어디였던 거지? 여기였나? 어, 여기다. 올라가고. 어? 어? 아틸라 어딨지? <laughs> 여긴가? 여긴가? 아닌데? 아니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여기, 여기구나. 아, 잠겨있잖아. <laughs> 내가 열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 분명히. <laughs> 처음부터 다시야. <laughs> 일단 이쪽 길은 내가 열었어. 그럼 여기서 올라가는 길을 찾아야 돼. 여기구나. 찾았다. 아까 음 여기였어, 여기.
Get your electricity back, Attila.
자,
Now what?
Now we can get to work, Mister Crane.
금방 찾아요.
I'm researching traces of the prophecy about the god of the sun in the relics of local culture.
내 작업을 마, 마저 해야 한다.
It seems like a matter of life and death to Mother, and I'm in no position to ask why.
유적에 태양의 신에 대한 단서가 있다고?
So, now we have three ancient monoliths to investigate.
조사해볼 석비가 세 개가 있고 특별한 기능을 찾아야 하니 내가 가라.
We're looking for specific features, so you'll need to see them in person and describe each one to me. Now that I have the power back on, we can stay in touch while you're out there. But please hurry, Mister Crane.
오케이.
I won't live forever.
이 할아버지가 얼마 못 사나봐. 왜요? 컬트 종교? 끝나지 않은 이야기 컬트 종교 장소 모두 조사하기. 어, 좀 많이 저거네. 머네. 자동차를 꺼내볼까요? 야, 자동차 어딨어? 나가는 길이 여기다. 자동차는 백오십 미터. 어이? 백 미터. 어? 정원 밖에서는, 정원 안에서는 아이템을 못 쓰네. 후크를 쓰면 금방 갈 텐데. 자동차가 저기 있구나. 아, 멀리도 갖고 오네, 자동차. 오씨, 깜짝이야. 나오자마자, 나오자마자 소리를 지르. 죽어.
그래. 그러면 첫 번째로 위로 한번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해야겠다. 아닙니다. 보이는 데 먼저 가겠다. 오, 잠깐만. 차 키자마자 미친놈들이. 이거 놔. 네? 스팀과 접속이 끊겨졌다고요? 모르는 얘기고요. 몰라. 아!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가장 가까운 거가 아니라 가장 먼 거를 향해 가고 있네? 뭐, 모두가 됐든 어떻습니까? 어차피 다 가야 되는데. 아, 잠깐 내려봐. 이씨, 뒤에 있는 놈 뭐 시끄러워 죽겠잖아. 방해된다고 길 가는데. 오케이, 댕강. 뭐 자꾸 스팀에서 어떻게 됐다고 그러는데, 아, 이거 방이 켜져 있구나. 그래서 그런가 보다. 싱글 플레이어. 공개방이었네요. 근데 사람이 아무도 안 왔죠. 악몽 난이도에 이제 더 팔로잉은 많은 사람들이 안 할 수가 있죠. 네, 보통 난이도를 많이 하시죠, 다들. 오, 여기는 안전지역이다. 잡아. 오, 야, 이씨, 얘 왜 이래? 여기 안전지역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가만히 있어봐. 쟤 왜 저래요? 야, 야, 미쳤나? 이거 나. 여기 안전지역이라고. 어, 왜, 왜, 왜? 여기 파란색이잖아. 파란색 아니야? 파란색이잖아요. 왜 때려요, 나? 이거 왜 맞아야 돼? 선빵했다 이거야? 선빵해도 안 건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 연기가 있는 곳에서 좀비가 나를 공격한다는 게 약간 납득이 안 되는데 왜 그런 걸까요? 왜? 도대체 왜? 저 대머리 놈. 얘 홀러인데? 얘는 demolition 아니고 홀러잖아요. 그쵸? 대박. 근처 좀비놈들이 너무 많아서 홀러랑은 만날 수가 없다. 어, 놓으시죠. 잠깐만. 봐. 놔라 이놈들아.
기다려봐요. 아우, 너무 약해. 좀 더 세져야 되는데. 악몽 난이도에선 레벨업이 쉽지가 않죠. 어우, 이거 놔라. 이거 놔라. 어우, 악몽 좀비들 진짜 넉백도 시켜주고 무서운 놈들밖에 없어. 오, 찌릿찌릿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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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됐고, 저 홀로놈이랑 오늘도 한번 붙게 생겼네. 아니 씨, 이게 무슨 소리래? 아니 여기 파란색 연기 속인데 왜 애들이 날 때려? 난 이해를 못하겠어. 좀 가만히 있어봐. 진짜 이해를 못하겠는데? 왜 그럴 거야, 어? 아니 그것보다 이 좀비놈들 끝도 없어. <laughs> 끝없는 좀비 미션인가? 좀비 댄스인가? 이거 놔. 놔봐. 아우, 너네 다 죽자. 이렇게 잡는 게 더 빠르겠다. 뭘 봐. 뭘 봐. 안 죽네, 이 주황색 옷. 됐다. 됐나? 뭘, 뭘 봐. 어우, 끝도 없어. 안 죽어요, 얘는. 머리에 꽃을 몇 개를 꽂아야 했는데 안 죽는 거야? 좀 쓰러져라. 씨, 맷집이 미쳤는데요? <laughs> 얘 봐봐. <laughs> 꽃꽂이야, 꽃꽂이.
이렇게 넘어져라. 오, 미친. 대체, 대체 무엇인가? <laughs> 얘네 왜 이런데? 화살 다 썼어. 칼로 해야 돼. 뭐, 칼로 때렸는데도 안 죽어. 이 정도 맞고도. 약간 타임. 무기가 다 끝났거든? 무기를 그럼 갈아버리시고요. 다른 무기 쓰면 돼. 다른 무기. 아니면 한방 스킬. 한방 스킬. 됐고, 어느 정도 조용해졌고. 자, 해보자. 이런 데몰리셔나 홀러같이 생긴 애들은 무기를 던지면 된대요. 잘못 던진 것 같거든요? 여기 있다. 오우! 야, 아니지. 잘못 던진 것 같다? 한 번도 안, 안 던져봐서 이거 뭐 던지는 법을 알아야 말이지. 던진 건가? 이거 어떻게 잡죠? 던진 건가요, 제가? 문 앞에 있는데. 피하고. 그럼 몸통을 노려야 되나? 맞춘 것 같은데? 아, 아닌가? 어이, 화살. <laughs> 화살이 미쳤어. 이게 한 명한테 꽂혀 있었던 거라고. <laughs> 안 죽었다는 거지, 이 정도 맞고도. <laughs> 어우, 왜. 이 화살 어떡할 거야. 화살 이거 미쳤는데, 진짜. 나 이게 몇 개야, 화살이. 한 명한테만. 한 명한테만 일곱 발, 여덟 발 쏜 것 같은데. 그것도 머리 위주로 맞췄는데 안 죽어요. 아, 회수 작업하고. 이래서 해지기 전에 다 할 수 있을까? 내 홀러를 보고서 또 지나가면 안 되지. 홀러를 봤으면 끝장을 봐야죠. 오케이 하고 다시 맞춘 것 같은데? 턱 소리 나잖아. 가운데 부딪히는 소리. 왜 머리 안 깨져? 어우.
여기 있고. 어우. 야, 템 좀 먹자. 기다려봐. 군도 오는데, 아, 성가셔라. 어, 머리 맞았다. 좀 짜증내네. 그, 이래가지고 어느 세월에 잡냐고. 홀러. 여기 더, 더, 더 힘들게 가만히 있으니까 더 잡기가 힘들다. 가만히 있으니까 그냥 총을 쏴야 될까요? 그쵸? 빨리 잡으려면 그냥 총 쏘는 게 낫겠죠? 계속 가만히 있어가지고 돌진하고 머리 박고 스턴 걸리면은 때리기라도 하겠는데. 해보자. 총 쏘자 그냥. 약간 쏘지 뭐. 이거 놔. 이거 놔. 이거 놔. 아우, 근데 총 쏘면은 놈들이 오고 안 쏘자니 잡을 수가 없고. 킥 감고 천천히 돌면서 해봐야겠다. 어차피 얘네 날 보잖아. 오케이. 오, 군. 오! 잠깐만. 아, 에반데? 군은 좀 화살로 해야겠는데? 어, 화살, 이상한 화살 쓰고. 아, 또 지붕짓을 해야 되는구나. <laughs> 일단 불질러. 여기는 군한테도 선물. 그, 폭발 화살? 폭발 화살이 좀 날라나? 저번에 제 경험상으로는 홀로 잡을 때도 소용없었거든요? 에이, 여기 좀비들 다 모인다. 아유. 이러면 안 되지. 절로 뛰자. 아, 뛰어도 오네? 아우, 답 없는 놈들, 진짜. 와우. 나 활, 활로 군 좀 잡아주고. 군은 머리 맞으면 그래도 금방 잡으니까. 내가 머리를 맞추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요. 어깨를 자꾸 들이미니까 얘가 머리를 맞출 수가 없잖아.
맞긴 맞나 보다. 아, 아, 이거 너무 시죠. 와, 지금 나 풍압으로 맞은 거야? Backstep 중이어서 넉백 안 당한 거고. 됐고, 너는 한방 스킬로 잡아야 돼. 얘는 맷집이 좋거든요. 아까 하던 거. 오케이, 군 무기도 좋았다. 아까 하던 거. <laughs> 소용이 없잖아. 자, 해볼까요? 하던 거. 오케이, 머리 벗기고. 아, 또 다른 데몰리셔가 오네. 피해, 피해. 머리통 날려줘야 돼. 피하고, 어! 아우! 잠깐만, 여기서 죽을 순 없다. 죽을 수 없다. 여기서 죽으면 안 된다. 잠깐만. 피해. 아프지? 아, 많이 안 좋은데 상황이. 일단 검을 쓰는 게 좋겠죠? 바이럴 오니까. 어우, 바이럴 피하기도 하고. 어우, 돌덩이 던지기. 아, 죽어. 이 정도면 죽었을 거고. 아우, 귀찮은 놈들이 한두 놈이 아니야. 야, 튀어. 또 지붕 위로 올라가. 아, 지붕 올라와. 오, 오, 야, 잠깐만. 씨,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라고. 잠깐만, 돌 던지는 거 진짜 아니야. 데몰리셔. 오, 피하고. 자, 총 들고 빠르게 잡고 가요. 빠르게 잡을 수가 없고. 아, 머리 날려. 아, 샷건 여덟 발밖에 없다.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베어버려. 쓱 해. 쓱. 오, 돌.
아니, 파란 연기 속에서 내가 왜 공격을 받아야 돼? 오케이. 와, 미쳐버려. 라이플. 오. 오, 잠깐만. 나 맞은 것 같은데, 데몰리셔한테? 화났네, 데몰리셔. 그냥 막 죽여버리네. 아군 분갈 안 하네. 자, 복귀에 올라가서. 이거 놔. 잠깐만. 지금이라면 일반 화살도 아프지 않을까? 오호. 아, 미쳐, 미쳐. 해보자는 거야? 이놈들? 오케이. 피하고. 제 머리 박았지? 어, 그때 머리 벗겼는데. 내가 죽게 생겼다. 죽게 생겼다. 죽게 생겼다. 와, 씨. 장난이 없네요, 진짜. 올라가. 아! 밟았잖아, 머리 밟기. 아, 씨, 잠깐만. 피하고. 피하고. 올라가고. 올라가고. 무기 골라. 달려오는 애. 얘를 잡아주고. 됐고. 오우. 야, 씨, 가만히 있어봐. 오우. 씨. 홀로만 자꾸 떠날래 했더니. 기다려봐. 데몰리셔도 약간 거슬린다. 얘 데몰리셔부터 잡아줘야 되겠는데? 아, 더 온다. 오우. 어다. 피해. 오우. 아, 맞았네? 죽겠는데요, 저? 이러다. 돌 던지고. 피하고. 밟아주고. 피해. 오우. 에임, 무엇? 빠른 탈출.
Camouflage 좀 쏘자. Camouflage 빨리 빨리. 아씨, 늦었어. 어, 박치기. 아, 피하고. 박치기 피하고. 아씨, 답 없는 놈들. 아씨. <laughs> 살려줘. 어우, 이 미친. 잠깐만. <laughs> 아, 못해 이거. 어떻게 살아, 어떻게 살아 이 상황. 이놈들. 저번에도 삼 대 일 못 이겼단 말이죠. 바이럴들 뒤 둘러싸가지고 빠른 탈출. 아, 어우, 좀비 밭이야. 어우, 개 피하고. 오지마. 머리 박았다 쟤. 홀로 어딨어? 뭐야? 홀로 죽었어? 홀로 어디 갔어? 아니, 그 큰 놈 어디 갔지? 나 버기 옆쪽에 있었는데 분명히. 이렇게 된 거 너라도 가. 너라도 잡아가야겠다 데몰리셔. 홀로 어디 갔대요? 홀로 어디 갔어? 나 총알 없고요. 아우 씨, 넘어졌는데 그만 좀 때려라. 진짜 너무한 놈들. 어, 나 어우, 체력 삼 피야. 잠깐만. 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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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제발. 예, 데몰리셔 잡았고. 시체가 사라진 걸까요? 홀로 잡고? 어, 여기 빨리 떠나자. 여기 있을 곳이 아니다.